그룹 러닝 하시는 멋진 분들 세 분이 같이 뛰고 계신데 한 600 정도네요. 6분 정도로 네, 쉬지 않고 달리고 있습니다. 날씨가 이러니까 덥진 않아요, 확실히. 아, 드디어 일로 일로! 아, 알바 크게 하실 뻔했네.
조금 가시다가 uphill이 올라갈 거예요, 이제.
아, 이제 uphill이 생깁니까? 대록산을 올라가는 게 아니었는데 많은 분들이 정상 쪽으로. 아, 지금 앞길이 하나도 안 보이는, 예, 제한 미스 산길이고요. 거의 8km 지점인데 uphill을 한 번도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화이팅! 알바하셨는데 화이팅! 예. 여성 순위권 주자세요. 성함 잘 모르겠고 정현선님이었나? 여성 3위 하신, 너무 잘 뛰십니다. 완전 uphill은 아니고 살짝 언덕 같은 uphill에 둘레길 같은데, 예, 진흙만 아니면 정말 좋은 코스 있을 것 같아요. 혼자 뛰면 엄청나게 명성도 잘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uphill다운 uphill이 시작됐고요. 여기가 또 uphill을 만나니까 반갑기도 하고 싫기도 하고, 제주 오름 특유의 아름다움이고, 많이 올라왔지만 경치는 안개 때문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경치가 안 보여도 아름다움이 안 보이지 않으니까요. 오르막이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제가 좀 그래도 계단에는 좀 강하거든요. 나무 데크 계단이 깔려 있어가지고 좀 올라가기가 생각보다 수월했고, 다운할 때도 두 칸씩 미끄러우니까 두 칸씩 안 치고 한 칸씩 천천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대회 3일째 되면서 근육의 피로도는 쌓여있지만 몸과 마음이 좀 가벼워지는 느낌, 힘을 덜 들게 쭉쭉 앞으로 치고 나가는 느낌이어서 달리는 게 좋고 행복한 느낌입니다. 화이팅! 네. 제가 신발 얘기 좀 해볼 건데요. 첫째 날도 텍톤을 신고 지금 셋째 날도 텍톤을 신고 있는데, 첫째 날 제가 굳이 텍톤을 트레이닝가 필요가 있나? 아닌 것 같아요. 이렇게 임도가 많을 때는 컨디션이 사실 3일째니까 엉망인데도 이 신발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 카본의 탄성이 막 엄청 로드화처럼 느껴지진 않는데 퐁실퐁실하다고 해야 되나? 힘을 덜 쓰게 해주는 것 같아요. 탁탁 튕겨나가 주면서 너무 오버되지 않은 쿠션과 탄성 이런 걸 제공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아, 저 올댓트레일이라고. 네, 나중에 한번 검색해서 예, 대회장 나오니까 알아봐 주시는 분도 계시고, 아, 네, 감사하네요.
제 배번 1019번입니다. 다 너덜너덜해졌지만 제 마음은 퐁실퐁실해졌습니다. CP에 도착했습니다. 12km 지점이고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니, 콜라 마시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CP의 자원봉사자분들. 거제 갑니다. 50 가요. 예. 거제 아직 100은 무리일 것 같아가지고. 바나나 완전 꿀맛입니다. 바나나 완전 꿀맛. CP에서 바나나 보충하고 길 잘 찾아서 다시 진흙길로 진입합니다. 제주대회는 올 때마다 느끼건데 CP도 그렇고 자원봉사자분들 너무 친절하시고 어머님도 너무 따뜻하시고 제주대회는 가능하면 다 참석하려고 합니다. 아, 10km 선수들이세요? 10km? 10km 선수들이세요? 네. 10km 선수들이 아니 이제 아마 이렇게 반대로 가는 모양이. 트레일러닝은 대회는 사람들이 오늘같이 좀 많이 참여한 대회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혼자 남는 사연과 남는 시간이 있어요. 아, 정말 이 시간 되게 좋아하고 이것 때문에 달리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제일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한 12km, 13km 정도 지나야 저는 약간 본 컨디션이 나오는 약간 진짜 슬로우 스타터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도착했을 때 힘이 거의 안 남게 부상은 안 당하게 최선을 다해서 마무리 마지막까지 달리고 2시간 10분대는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숲길입니다. 숲길. 맞겠지? 예. 아, 맞아요. 예. 오늘까지도 당일까지도 이제 막 코스가 변경이 있었거든요. 길 이렇습니다. 마지막 경사도가 좀 있는, 그리고 다시 다운이 이제 마지막 오름인 듯 싶고 2km 정도 남았고요. 후회가 안 남을 정도로 최선을 다해 달리고 있고 2km밖에 안 남아서 좋은 마음하고 2km밖에 안 남아서 슬픈 마음하고 두 개가 충돌해요.
이 정도면은 16km 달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야자 매트 깔려있는 숲길이나 임도길은 충분히 달릴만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좀 아쉽기도 하고, 근데 대신에 내년에 꼭 다시 스테이지를 열어달라고 하는 명분이 또 생긴 것 같아서 이렇게 안병식 대장님한테 이 영상을 보실지 모르겠지만 3일 100km를 저처럼 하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뭔가 이 시간도 그렇고 사업성이 떨어지는 건 어쩔 수 없는데 힘드시겠지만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또 스테이지 레이스만이 갖고 있는 이 매력을 저도 이제 처음 느껴봤는데, 좋은 거 있으면 저는 나만 하고 싶진 않고 다 같이 느끼고 싶어요. 현대인들이 3일 동안 시간을 뺀다는 게 엄청 어려운 일이죠. 근데 그 어려운 일을 해내는 것만큼의 보상이 있습니다. 저도 사실 다음 주에 새로 수업이 시작을 하고 마음이 굉장히 분주합니다. 뮤지션으로서 또 이제 새 앨범 작업을 하기로 해서 그것도 이제 진행을 해야 되는데, 사실 이 트레일, 제주 트레일 대회 이후로 사실 다 미루고 왔어요. 이 3일이 정말 값지다는 거, 또 이 값짐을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느꼈으면 좋겠다는 거. 네, 마지막에 또 이렇게 위험한 부분에 안내자분들이 계셔가지고, 네, 중간으로, 네.
생각보다 미끄럽습니다. 빠졌어요.
네. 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시기상으로는 18km가 지났는데 거의 다 온 것 같긴 한데, 네, 제 앞에 주자분들도 계시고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마지막 도착이 얼마 안 남았고요.
코스 단축은 아쉽지만 축하드립니다.
그 주위에서 만난 분들이랑 꼬린 같이 하기로 약속을 해가지고 같이, 네.
네, 다음은 박민 선수 4025번 박민 선수
엔딩을 같이 하기로 해가지고 yes yes yes!
2위의 기록으로 4025번 박민 선수 안 계신가요? 박민 선수.
안녕하세요. 네, 친구.
아, 네, 저희가 꼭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떻게 괜찮았어요?
3위 백지은 선수입니다.
얼마나 걸렸어? 잘했어?
2시간 6분.
잘했네, 잘했네. 잘했네. 안 다쳤어? 다치지만 않으면 됐지.
한 번 더 길었는데 더 길어서 잠깐 멈춰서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괜찮아, 괜찮아. 안 다치기만 하면 돼.
잘 끝났어요? 촬영 잘했어요?
촬영 잘했지, 나. 재밌었어. 아유, 질 진짜 지뢰가 질 진짜 좋다. 네, 로드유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완전 축하드립니다.
완전 축하드립니다.
저 여자 1등 했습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잘 드셔.
아, 어?
이거 뭐 어떻게 찍는 거야?
여기. 뭐예요? 여기 사진 여기 찍어주시고, 요건 저 유튜브에 나오실 거예요.
아, 네네네.
여자 1등, 대단하십니다. 제주 러너세요?
네.
아니요. 에이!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쪽으로.
축하드려요. 네, 고생했어요. 네, 수고했어요. 네, 잘 뛰었어요. 아, 예, 잘 뛰었어요. 좀 전에 들어왔어. <laughs> 100km 피니시 했습니다. 2등 했지? 아까 저 밖에서 나 들어올 때 시상식 하더라.
빨리 들어왔어요, 저.
아니, 나 최선을 다한 거였어. 그게 다리가 다 털려가지고 그게 나의 최선이었어. 잘했어요.
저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너무 재밌었어요. 코스가 진짜 지랄 맞은데 지랄 맞은 만큼 좋아요. 어땠어요? 지금 36km 부분이
36km가 반으로 줄어들었지만 느낌은 36km다.
아, 이거 쉽지가 않죠.
아, 쉽지 않아요.
아, 이거 막 발이 푹푹 빠지니까 그게 많이 힘들고. 아, 근데 역시 이거 뭐야, 에너지 보충해서 그런지 몰라도 오늘만 뛰어서 그런지 엄청 빨리 1시간 20분밖에 안 걸렸죠.
아, 그런 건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1시간 30분, 30 몇 분 같은데 정확한 기록은 모르겠어요.
100km 우리 완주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때요? 어떠셨어요?
아, 오늘 코스 제일 좋았어요.
하면서.
짧아져서 좋았어요.
아, 근데 오늘 약간 푹푹 이게 줄었는데 줄은 느낌은 안 나.
아, 좀 신나지 않았어요?
예, 막 소리 막 지르면서 달렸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저도 즐기면서.
예, 감사합니다. 또 우리 또 대회 때 봬요. 예, 저기 네네. 우리 상현이 전에 너무 많이 만났죠?
자, 너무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네, 진짜 많이.
FA 남자 1위 최종 순위입니다.
예. 그리고, 그러니까 완주하신 기분 어떠세요?
3위 세계지 모두 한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마지막 순위 보겠습니다.
아, 오늘 완전
아까 엄청 힘들다고 막 그러시더니.
이정호 110번 이정호 선수가 올해 2022
너무, 너무.
너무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제주국제 트레일러닝 대회 3대 스테이지 대회 1위, 다음 2위는 17번 이규호.
트로피 받으세요. 받으러 가세요. 트로피 받으세요. 예, 예. 서울에 오시면 제가 같이 뛰어드릴게요. 예, 예. <laughs> 어디, 완주하신 기분 어떠십니까?
나 욕하면서 왔어. 안병식 사랑해. <laughs>
<laughs>